오씨.
또 이거 뭐야?
뭐지? 못 봤어. 어? <clears throat>
이거 뭐야? 아, 파이썬으로 잡았네. 맵은 좀 알려주셔. 어? 정말.
홍일선.
홍이 있다고?
있다, 있다. 제 능력 이겁니다.
자, 제 능력 보여드렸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
유미님 안녕하세요.
자,
파일선이 아직 우리가 못 본 미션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짜잔. 자, 첫 게임이 어떻게 될까?
첫 게임 뭐 어떻게 돼? 끝났지 뭐.
네가 찍었지 뭐. 또 발질 한 두 대 가면은 또 뭐 들어가 한 번에 죽었어 그냥.
아씨, 아까 판 좀 못했다.
자,
아씨, 괜찮습니다. 여기서 멘탈 회복할게요. 여기서 멘탈 회복하면 되지 뭐.
멘탈 회복.
아, 이 형 능력이 뭘꼬?
능력이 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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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, 큰일 날 뻔했다. 어이씨, 어이씨,
어? 뭐야?
어이, 큰일 날 뻔했잖아.
뭐 이 초반에 큰일 날 게 있나?
어이씨, <laughs> 깜짝 놀랬다.
아니 오버구야 뭐야? 아니네? 뭐야 이거?
뭐가 뭐야. 아, 진짜 완전 큰일 날 뻔했어요, 금방.
해체를 잘못 뻔했구만.
뭐 그렇게 생각하시던가.
뻔하지 뭐.
뭐야, 왜 공격을 안 올까? 아저씨.
공격을 왜 가나?
왜 안 오나? 아? 뭐 있나?
왜 가나? 왜 가나? 안 갈 건데.
외가 가야지. 친가만 가지 말고 외가도 가요.
뭔 개드립이야, 이거. <laughs>
<laughs>
리치, 성열님 별풍선 22개 감사합니다. 콩콩콩 명절 선물로 치킨 받읍시다.
아이, 고맙습니다. 아이, 감사해요.
오늘 게임 시간 20초마다 들어오네요. 키키키개 꿀림요.
리치지님, 성열님 감사해요. 아, 뭐야, 이 형. 아이씨.
죽어! 죽어버려!
안 죽어? 어?
아이씨!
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이 드라군 쌈 싸줘 주는 거 실화? 어, 뭐야? 오우씨, 쌈 싸줘 주는 줄 알았더니 쌈을 안 싸주셨네. 뭐야, 이거. 씨! 죽어! Probe. 아, 이 probe 뭐야, 이거. 아! 아, 손이 안 움직여! 아, 이씨.
<laughs> 아이, 뭐,
아, 이 손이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, 씨.
AI야, 뭐야, 이 새끼. 아이씨.
아이씨. 아, 이 손이 안 움직여, 지금. 아, 나. 죽어! 아, 괴롭히지 마.
왜 이렇게 돈이 많지?
돈 없는데?
뭐야, 얘 드론이 없는데. 드론 5마리인데.
뭐가?
아니, 드론 5마리인데 못 나오네? 뭐야, 이거는.
나니까?
얘 자원이네. 아이씨.
응?
어, 뭐야, 이거. 얘 자원이 왜 이렇게 많어? 아, 어이가 없네.
어이씨. 이 형 능력이 뭐야? 능력이 궁금한데?
얘, 어이씨. 아예 드론이 아까 5마리인데 뮤타라고 럴커라 지금 저글링이 뭐 5배씩 나와.
뭐? 뭘 다섯 부대야 두 부대밖에 없었는데 뻥을 쳐도 하여튼 이 형의 돈을 벌면 사기를 친 거요? 그거는 <laughs> 그냥 정당하게 번 게 아니야.
아이,
사기꾼이 사기꾼. <laughs>
뭐 헛소리야, 어이씨.
사기꾼 형 아니야 이게 사기꾼. 응? 콩사기. 나중에 사기를 칠 사람이요? 뭐야 저거?
아, 오! 오!
이 형은 근데 뭐 하는 거야? 왜 멀티를 안 해? 이 형도 뭐 능력이 좀 괜찮나 본데 멀티를 안 하네.
안 괜찮은데?
아?
죽어! 죽어!
아, 죽이지 마.
뭐, 잘 터져. 아이씨.
뭐지?
아, 이 옵저버.
어? 뭐야? 어?
아, 어딜 가니, 자꾸. 어이씨.
어잉? 뭐야? 이 드론이 자꾸 죽네? 형 능력이 뭐야? 왜 드론이 자꾸 죽어? 오. 지지 자 아우 아우 집니다. 지지를 주세요.
야, 능력 뭐냐?
나? 형이 내 본진에 있으면 주기적으로 200원, 150원씩 줘. 내가 맹구요?
어?
세훈님 별풍선 22개 감사합니다.
맹구냐고. 프로브에 내가 드론이 그렇게 많이 죽었어? 죽어주는 거지. 형은 능력 뭐야?
아이씨, 어처구니가 없네, 이씨.
형 능력 뭐냐고?
나 겁나 구른 거, 너 병력이 75기 이상 되면은 그 이상부터 뿌개지는 거.
아, 75기 이상 넘을 수 없다?
음.
어쩐지 드론이 계속 죽더라. 아, 울프님 감사합니다. 울프님.